카카오T 어플을 눌러서 들어가 볼게요. 이게 첫 화면인데요. 제일 앞에 있는 택시를 눌러주세요. 윗줄에 지금 현 위치라고 해서 내가 있는 위치가 자동으로 입력된 것 보이시죠? 만약에 이 위치가 정확하다면 그대로 두면 되는데요. 조금 다르다면 직접 바꿔볼게요. 현 위치가 적혀 있는 이 줄을 누르면 내가 직접 위치를 입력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내가 있는 위치를 검색해주면 됩니다. 출발 위치를 직접 움직여 볼게요. 지도에 있는 출발 표시는 내가 어디서 택시를 타겠다를 알려주는 것인데요. 이렇게 지도에 손가락을 얹어서 움직이면 출발 표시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내 목적지를 입력해야겠죠. 어디로 갈까요? 부분을 먼저 클릭해 주시고요. 아랫줄 도착지 검색 칸에 내가 갈 곳을 검색해 주세요. 내가 이용할 수 있는 택시들이 화면처럼 뜨는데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택시를 부를 때는 일반 호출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